네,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준비가 잘 된 팀이지만 아마도 많이 떨릴 것 같은데요. 오늘 자리해주신 기자님들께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즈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쵸. 소리에서부터 이즈나의 풋풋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것 같고요. 본격적인 포토타임을 갖기에 앞서서 한 분씩 인사와 함께 드디어 꿈에 그리던 데뷔를 하는 순간입니다. 지금 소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코코 씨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즈나의 코코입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데뷔를 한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은데요. 이즈나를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마이 씨의 소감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즈나의 마이입니다. 우선 여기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2 때부터 발전하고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준비했으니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세 번째로 소감을 이야기할 멤버 유사랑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즈나 유사랑입니다. 저희의 첫 앨범을 보여드리는 날이라 사실 긴장이 많이 되는데요. 당찬 포부와 자신감을 가진 저희 타이틀곡과 사랑스러운 분위기의 수록곡까지 정말 다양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앨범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방지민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즈나의 방지민입니다. 일단 저희가 꿈으로만 꾸던 이런 꿈 같은 무대에 설 수 있게 만들어주신 전 세계 나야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저희가 정말 멋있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이제 많이 만나게 될 기자님들입니다. 우리 윤지윤 씨도 소감 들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즈나의 윤지윤입니다. 저희 이즈나가 팀명과 같은 이즈나라는 곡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만큼 저희 매력을 가득 담은 앨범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우리 최정은 씨.
안녕하세요. 이즈나의 최정은입니다. 데뷔를 준비하면서 빨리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엄청 설렜는데요.
꿈꿔왔던 데뷔가 다가오니까 조금 긴장되기도 하는데 그래도 7명 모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정세비 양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즈나 정세비입니다. 일단 우선 같은 목표를 가지고 달려온 언니들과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정말 꿈만 같은데요. 데뷔를 준비하면서 저희 7명의 멋진 케미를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즈나 7명의 데뷔 소감 잘 들어봤습니다. 우리 7 멤버들의 떨리는 마음과 설렘이 제게도 전해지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지금 이 순간이 아마도 평생 많이 기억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을 갖고 타이틀곡 이즈나 무대와 수록곡 Time Bomb 무대를 기자님들께 처음으로 선보이게 될 텐데, 자, 첫 번째 앨범 이름이 NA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우리 멤버들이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오후 6시에 공개되는 저희 첫 번째 미니 앨범 NA는요. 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두려움을 깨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저희의 포부를 담은 앨범입니다. 그리고 언제든 어디서든 무엇이든 곧 나로 정의된다는 자신감과 확신을 담고 있는 앨범입니다.
아무래도 뭐 데뷔 앨범인 만큼 이즈나를 소개하는 앨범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타이틀곡 이름이 팀명과 같습니다. 이즈나입니다. 우리 지윤 씨에게 물어보고 싶은데 그 이즈나, 네, 어떤 곡입니까?
이즈나라는 곡은 저희 이즈나가 처음 선보이는 곡인 만큼 저희의 자신감과 포부를 엿볼 수 있는 곡인데요. 중독적인 후렴구 그리고 미니멀한 비트가 포인트인 곡입니다.
네, 잠시 후에 또 무대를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될 텐데요. 퍼포먼스도 많이 궁금해요. 네, 타이틀곡 이즈나의 퍼포먼스 포인트 안무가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최정은 씨가?
네, 이즈나의 최정은입니다.
네.
타이틀곡 이즈나에는 That's me, that's me, that's me 라고 세 번 여러 번 나오는 파트가 있는데요. 속삭이는 사운드가 인상적입니다. 가사의 의미대로 안무에도 녹여내보려고 했습니다.
네, 포인트 안무를 소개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또 뭐 직접 보는 게 이해가 좀 더 빠를 것 같아서 코코 씨가 우리 멤버들이랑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앞쪽으로 좀
지민 언니랑 지원이랑 같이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할까요? 네, 가운데로 좀 이동을 해서 노래는 우리 멤버들이 좀 같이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5, 6, 7, 8.
That's me, that's me, that's me.
네, 이따가 또 이제 뭐 정식 무대에서 제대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즈나의 퍼포먼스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무대를 만나보기 전에 먼저 포토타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포토타임을 먼저 갖고 그 이후에 멤버 개별 포토타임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즈나 멤버분들 먼저 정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포즈로 정면, 왼쪽, 오른쪽 기자님들께 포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기자님들께 손인사 포즈 갈까요? 네. 우리 이즈나의 첫 인사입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과 팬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손 하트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즈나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소녀들의 당찬 자신감, 완성형 신인 걸그룹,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빛나는 비주얼 합을 자랑하는 이즈나입니다. 앞서 보여주셨던 포인트 안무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네. Gen Z 세대를 대표하는, 그리고 아마도 5세대를 대표하게 될 이즈나의 모습 함께 보고 계십니다. 트렌디하고 세련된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 기자님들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손인사 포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7명의 소녀들이 당찬 포부를 드러냅니다. 이어서 손하트 포즈 갈까요? 네. 무결점 미모의 이즈나 멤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타이틀곡 이즈나의 포인트 안무 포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즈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에 기자님들께 인사드렸고요. 오른쪽 기자님들께도 손인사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마쳤고요. 손 하트도 좀 더 밝은 표정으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다른 하트도 한번 갈까요? 네, 작은 하트로도 한번 옮겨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타이틀곡 이즈나의 포인트 안무 포즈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멤버들의 단체 포토타임을 진행했고요. 자, 우리 개별 포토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 씨 먼저 갈까요? 네, 마이 씨만 남아주시고 나머지 멤버분들은 잠깐 무대 상수에서 좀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이 씨 중앙에서 포즈 두 개씩 중앙, 왼쪽, 오른쪽 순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부터 첫 번째 포즈, 마이 씨 준비한 포즈 가겠습니다. 네, 트렌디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우리 마이 씨고요. 임팩트 공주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도회적이면서도 힙한 분위기가 흘러나오는 우리 마이 씨 예쁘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마이 씨? 네.
귀엽게 V를 한번 해봅니다. 자, 마이 씨 좋습니다. 자, 왼쪽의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 이즈나의 맏언니고요. 네, 유니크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이즈나의 마이 씨입니다. 두 번째 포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우를 닮았는데 그 여우 중에서도 좀 힙한 여우를 닮은 힙한 여우상의 우리 마이 씨입니다. 오른쪽 기자님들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마이 씨. 자, 이번엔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이즈나의 맏언니 마이 씨였습니다. 이즈나 씨 고맙습니다. 마이 씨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지민 씨 만나보겠습니다. 이즈나의 방지민 씨입니다. 중앙의 기자님들부터 첫 번째 포즈 가보겠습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외모를 자랑하는 이즈나의 방지민 씨고요. 뭐 지금도 중앙에 계시지만 네, 확신의 센터상입니다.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예쁜 하트로 인사를 드립니다. 뭔가 클래식한 비주얼이면서도 또 모던하기도 하고요. 우리 방지민 씨 왼쪽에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이즈나 멤버들이 좀 고양이상의 멤버들도 많이 있는데 우리 방지민 씨가 특히 좀 이제 고양이를 닮은 외모를 자랑합니다. 두 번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지민 씨. 반전 매력이 많은 우리 방지민 씨, 청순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카리스마가 넘치기도 하고. 네, 오른쪽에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 가겠습니다. 앞으로 보여드릴 매력이 더 많은 우리 이즈나의 방지민 씨입니다. 두 번째 포즈 하트로 가겠습니다. 네. 지민 씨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민 씨. 자, 이어서 윤지윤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윤지윤 씨도 똑같이 중앙, 왼쪽, 오른쪽 순서로 포즈를 두 가지씩 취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윤 씨. 이즈나의 윤지윤 씨입니다. 우아하고 또 고급스러운 마스크를 자랑하는 우리 윤지윤 씨. 윤지윤 씨는 좀 고양이상보다는 강아지상이죠. 네, 동글동글한 <laughs> 강아지상에 유니크한 음색과 비주얼, 목소리도 참 좋아요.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잠시 후에 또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도 우리 기자님들도 느끼겠지만 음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지윤 씨. 네, 아래쪽 앞줄에 기자님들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에 기자님들 네, 사진 찍으셨을까요? 네, 왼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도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 부탁드릴게요. 우리 윤지윤 씨는 솔직하고 또 자신감이 넘치는 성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뭐 멤버들 다 그렇지만 시선이 집중되고 또 존재감이 넘치는 멤버입니다. 윤지윤 씨 두 번째 포즈 가겠습니다. 네, 우리 윤지윤 씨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뭔가 세련됐고 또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죠. 윤지윤 씨 오른쪽 기자님들도 한번 만나볼까요? 네, 첫 번째 포즈부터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지윤 씨의 아름다운 모습 잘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지윤 씨 고생 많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코코 씨 만나보겠습니다. 시원시원한 또 신장이 또 눈에 띄는 우리 코코 씨고요. 중앙의 기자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힙하고 역시 세련된 비주얼을 자랑하는 우리 코코 씨. 뭐 이미 말씀드렸지만 압도적인 피지컬과 또 제가 봤을 때는 좀 이제 고양이상의 네, 굉장히 매력적인 외모를 자랑하는 우리 코코 씨입니다. 두 번째 포즈 한번 갈까요? 네, 고맙습니다. 이즈나의 확신의 메인 댄서 코코 씨입니다. 네. 자, 이어서 왼쪽 기자님들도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좀 화려하고 걸 크러쉬의 네, 우리 코코 씨입니다. 시크하고 도도한 것 같지만 또 순둥순둥한 또 매력이 있는 우리 코코 씨. 아마 Gen Z 세대의 취향을 저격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코코 씨 왼쪽에 이어서 오른쪽 기자님들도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릴게요. 5세대 걸그룹을 대표하게 될 우리 이즈나의 메인 댄서 코코 씨입니다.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코코 씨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사랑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즈나의 유사랑 씨 인사드립니다. 유사랑 씨 첫 번째 포즈 부탁드릴게요. 유사랑 씨는 깨끗하고 맑은 비주얼에 좀 선한 느낌이 강하죠. 청순하고 선한 미인 우리 이즈나의 유사랑 씨입니다. 네. 두 번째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특히 이 웃을 때 매력적인 그 보조개가 눈에 띄고요. 이즈나의 첫사랑 재질, 우리 유사랑 씨입니다. 자, 두 번째 포즈 이어서 네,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유사랑 씨. 왼쪽 기자님들도 한번 만나볼까요? 첫 번째 포즈부터 갈게요. 자, 하트로 갑니다. 우리 이즈나 멤버들 뭐 다 그렇지만 우리 유사랑 씨 같은 경우에는 좀 또 배우상이 아닌가, 그래서 또 미래에 또 다양한 활동이 기대되는 유사랑 씨입니다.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릴게요, 사랑 씨. 유사랑 씨 또 역시 좀 그 강아지상의 느낌이 좀 있고요. 오른쪽에 기자님들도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포즈. 네, 예쁘게 잘 담아주십시오. 두 번째 포즈도 부탁드릴게요. 네, 이즈나의 온미녀, 네, 따뜻한 분위기에 우리 유사랑 씨 만나보셨습니다. 사랑 씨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어서 최정은 씨 무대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중앙에서 가운데 기자님들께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원시원한 피지컬이 눈에 띄는 정은 씨입니다. 이즈나의 최정은 씨, 트렌디한 어떤 모델 느낌의 비주얼을 자랑하는 정은 씨고요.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뭐 지금 강아지, 고양이, 여우까지 나왔는데 우리 정은 씨는 동물로 좀 비유하자면 아기 치타상, 네, 아기 치타상 우리 최정은 양입니다. 왼쪽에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최정은 씨는 특히 그 무대를 잘하고요. 네, 무대 장악 능력이 탁월합니다. 강렬한 무대에서의 모습도 기대해 주시고요. 정은 양 두 번째 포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포즈는 약간 또 힙하고 시크한 분위기로 포즈를 한번 취해봤습니다.
오른쪽에 기자님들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릴게요. 네, 뭐 헤어스타일과 더불어서 좀 도시적이고 또 세련된 이미지의 최정은 씨입니다. 두 번째는 또 시크한 분위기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우리 이즈나의 모델 아기 치타, 네, 우리 최정은 씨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은 씨 고생 많았습니다. 네. 자, 우리 세비 씨도 만나보겠습니다. 이즈나의 정세비 씨입니다. 네, 중앙의 기자님들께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정세비 씨는 막내입니다. 이즈나의 막내고요. 햇살 막내라는 별명이 있고 이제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있는 정세비입니다. 정세비 씨입니다. 과즙상, 또 동물로 비유하자면 좀 토끼상 정세비 양. 막내지만 굉장히 또 장신이에요. 네, 피지컬이 좋은 막내. 두 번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세비 양. 애교 넘치는 인간 비타민 정세비 양을 기자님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토끼 포즈인가요? 네. 왼쪽의 기자님들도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즈나의 막내 정세비 양입니다. 네, 첫 번째 포즈입니다. 정세비 양이 2008년생이죠? 네. 자, 두 번째 포즈 가보겠습니다. 정세비 양. 네, 막내 토끼 포즈입니다. 웃는 모습이 매력적인 우리 정세비 양. 우리 오른쪽의 기자님들도 첫 번째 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시원시원한 이 신장이 또 매력적인 우리 정세비 양. 상큼하고 발랄한 첫 번째 포즈였고요. 두 번째 그 토끼 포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즙 토끼, 네, 우리 정세비 양의 개인 사진 촬영이었습니다. 정세비 양 고생 많았습니다. 네. 자, 기자님들과 이제 우리